할렐루야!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열심히 예배할 준비가 되었나요? 이 시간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6월 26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출애굽기 2장 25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출애굽기 2장 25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가만히 있을지니라. 출애굽기 14장 14절 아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가만히 있을지니라. 출애굽기 14장 14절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혹시 사방에 물밖에 없는 바다에서 배는 어떻게 길을 찾아갈 수 있을까요? 맞아요. 바로 등대를 보고 찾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등대가 길을 밝혀주면 배를 운전하는 선장님이 등대가 가르쳐주는 길을 따라서 길을 찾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온통 하늘밖에 없는 비행기는 어떨까요? 비행기는 관제탑이라는 곳에서 비행기가 이륙할 때나 착륙할 때 비행기끼리 서로 부딪혀서 사고가 나지 않도록 조율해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비행기를 조종하시는 기장님은 관제탑에서 이륙하세요 혹은 착륙하세요 라는 신호를 잘 들어야지 큰 사고를 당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에요. 이처럼 등대나 관제탑은 길이 없는 바다나 하늘에서 갈 길을 알려주고 큰 사고를 당하지 않도록 인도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우리의 삶에서 가야 할 길을 알려주시거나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주시는 분은 과연 누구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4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와 아론을 통해 출애굽시키신 사건을 잘 기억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10가지나 되는 재앙을 내리셔서 애굽의 왕 바로나 애굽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주셨고, 결국 애굽의 왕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갈 수 있도록 허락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애굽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있을 때 먹을 것을 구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죠. 그리고 광야는 일교차가 너무 큰 곳이었어요. 낮에는 너무 더웠고 밤에는 너무 추웠어요. 그래서 사실 광야에서는 사람이 살기에는 너무 힘든 곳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셨어요. 그런데 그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으로 가는 길에 홍해 앞에서 진을 치고 있을 때 갑자기 애굽의 왕 바로의 마음이 바뀌었어요. 생각해보니 애굽에서 쉽게 노예로 부릴 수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꺼번에 보내준 것이 너무 후회스러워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라고 명령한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너무 곤란한 상황이 펼쳐진 것이에요. 그들은 지금 눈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고 뒤에는 자신을 잡으러 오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는 아주 곤란하고 어려운 상황에 놓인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매우 좋지 못한 상황이죠. 이런 상황 가운데서 여러분 같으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애굽에 묻을 무덤이 없어서 우리를 광야에 죽게 하려고 우리를 데리고 왔습니까? 여기서 죽느니 차라리 다시 애굽으로 가서 노예로 사는 것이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한 것이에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리신 10가지 재앙을 다 잊어버렸어요. 또한 광야에서 먹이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자신들을 보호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다 잊어버렸어요. 하나님께서는 도저히 상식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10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시는 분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도저히 인간이 살 수 없는 광야에서도 그들을 먹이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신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다 잊어버리고 원망을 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때 모세가 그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인 출애굽기 14장 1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모세는 하나님의 권능을 신뢰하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말한 것이었어요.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리고 모세가 홍해를 향해 지팡이를 드니 놀라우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바다가 반으로 갈라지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안전하게 홍해를 건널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이후 애굽의 군대가 따라 들어오자 다시 바다가 닫히고 애굽의 군대는 바다에 휩쓸려 가고 말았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려움을 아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때와 시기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눈앞에 있는 홍해바다와 자신들을 쫓아오고 있는 애굽의 군대는 너무 무섭고 힘든 상황이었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권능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애굽의 10가지 재앙이 내려지는 것을 보았고, 광야에서 먹을 것을 주시고 그렇게 추운 광야에서 불기둥으로 보호하시고 그렇게 더운 광야에서 구름기둥으로 보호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모세는 기억하고 있었기에 당장 눈앞에 있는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하며 자신들을 맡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요, 종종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잊어버립니다. 분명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이 되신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지만 당장 눈앞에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기보다 그 어려움에 초점이 맞춰져서 두려워하거나 원망하는 모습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설교 말씀을 듣고 반드시 여러분 마음에 잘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당장 눈앞의 어려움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마치 배를 운전하시는 선장님이 등대를 신뢰하고 길을 찾아가는 것처럼, 비행기를 조종하시는 기장님이 관제탑의 신호를 신뢰하고 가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비록 홍해를 절반으로 가를 힘도 없고 애굽의 군대를 이길 힘도 없지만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갈라주시고 애굽의 군대로부터 보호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취학부 여러분, 아직 우리는 어립니다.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어른이 되는 과정 속에서, 아니 어른이 되어서도 아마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만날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다 잊어버리고 불평하거나 원망하고 지나치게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것인가요? 아니죠. 낙심하지 마시고 능력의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삶을 맡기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할 수 있죠? 좋아요. 우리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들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목사님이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앞에 홍해바다와 자신들을 쫓아오고 있는 애굽의 군대로 인해 하나님의 능력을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원망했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자신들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모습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당장 눈앞에 어려움이 왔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보다 크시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임을 믿고 우리 아이들이, 우리 친구들이 문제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축도하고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교통 동행하심이 당장 눈앞에 있는 어려움으로 인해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눈앞에 있는 어려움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능력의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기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취학부 학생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